안녕하세요. 주식민식TV입니다. 6월 22일 화요일 종목 분석 요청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루님, 저희 멤버십 회원분이시죠? 데이타솔루션 분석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면 데이타솔루션 아까 잠깐 봤는데 차트 좋았거든요. 그럼 데이타솔루션 차트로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차트로 가시죠. 여기 데이타솔루션입니다. 데이타솔루션 보시면은 거래량이 생각보다 많이 터졌어요. 요 앞전에 많이 터졌고, 이 앞에서 저항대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저항대가 요 정도 나와요. 지금 여기서 그었던 저항대에서 이렇게 좀 맞고 떨어지고요. 여기 저항대에서 여기 맞고 떨어지고, 이렇게 지지와 저항 라인이 형성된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지지와 저항 라인을 여기 장대 양봉 상한가봉이 뚫어 올리면서 한번 슈팅이 나왔거든요. 그 다음에 위에서 지지를 받았으면 바로 올라갔을 텐데 세력들이 조금 쉬어가는 것 같습니다. 이게 신기한 게 저는 요 앞전에 저항대를 보고 그렸는데 최근에 그 지지 라인도 맞아 떨어졌어요. 이렇게 맞아 떨어졌고 448일선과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지지가 잘 나오고 이번에 슈팅이 나왔습니다. 상한가를 갔다가 좀 빠지는 봉이긴 한데 요거 거래량 터지면서 슈팅이 나왔어요. 요거 앞전에 거래량 많이 터지고 끌어올리고 세력들이 나간 흔적은 많이 보이지 않고 지금 눌러주고 다시 한번 슈팅이 나왔거든요. 요거는 차트 정말 괜찮아 보입니다. 단기적인 관점에서도 좀 괜찮아 보이고 아직 거래량이 많이 안 터졌기 때문에 이거는 타점 한번 잡아드리면은 지금 5일선을 한번 보셔도 돼요. 5일선 타점이 오늘 종가가 5일선이에요. 요 분홍색 라인이 5일선인데 5일선 한번 타점 보셔도 되고요. 요거는 그래도 여기 한 중심 라인까지는 빠진다고 보셔야 돼요. 중심 라인까지 빠진다고 보시면은 한 마이너스 7% 잡고 요거 반등 노리고 들고 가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지금 5일선 타점이기 때문에 지금 한번 들어가시고요. 여기 평단가 낮추기용으로 여기 아래에서 한번 더 들어가셔서 평단가를 여기 중간쯤에 맞추시고 여기서 이제 손절 라인 잡으시면 돼요. 안 그러면 지금 여기서 들어가시고 여기서 2차 매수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6730원 부근에서 2차 매수를 들어가시고, 그리고 여기 손절 라인을 좀 길어요. 손절 라인 길게 잡으셔가지고 요봉의 시가를 잡으시면은 요거는 뭐 제가 보기에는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지금 지지도 잘 나왔고요. 지지와 저항 라인 아까 잘 나와 있고 여기 기준봉 비슷하게 봉 하나 떴고 요건 한번 어떻게 갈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차트 나쁘지 않습니다. 오늘 농사매매 영상 짧게 하나 올려드렸어요. 여기 우림기계 어제 멤버십 종가배팅 주였는데 요거 바로 슈팅이 나와서 전 매도로 해고 요거 업로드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전 관심 종목 확인하고 넘어갈게요. 먼저 화신정공부터 가보겠습니다. 여기 화신정공 오늘 슈팅이 또 나왔어요. 이거 좀 수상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슈팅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앞전에 세력들을 위한 영상의 주인공이기도 하죠. 그 주인공이기도 한데, 와, 이거 결국에는 날아갔네요. 갈 것 같긴 했는데 제가 조금 믿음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요거 뭐 상승 추세 아주 잘 타고 올라갔고요. 하단부에서 계속 반등이 잘 나왔는데 저는 이거 좀 익절 두 번 하고 손절 한 번 하고 익절 한 번 하고 해서 이거 3승 1패 종목이에요. 조금 아쉽습니다. 다음으로 옵티시스인데, 옵티시스 이거 이상합니다. 진짜. 여기서 한 번 더 올라갔어요. 한 번 더 올라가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와, 위에서 지지받고 올라가는 요즘에 와, 이런 종목 저는 무서워서 못 들어가는데, 와, 이거 진짜 대박입니다. 이거 분석 두 번 정도 나간 것 같은데 맞죠? 3월 19일, 5월 18일 두 번 나갔는데 아래에서 잡으면 잡을 수 있었지만 저는 위에서는 잘 안 들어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대유에이텍입니다. 대유에이텍 보시면은 요거는 분석이 나가고 슈팅이 한번 나갔을 거예요. 요거 3월 18일이면은 어디죠? 3월 18일? 여기 부근이네요. 여기 부근에서 바로 올라간다고 이거 화살표로 그려놓은 것 같은데 뭐 그냥 횡보를 하다가 슈팅이 나왔어요. 그리고 거래량이 많이 터지긴 했는데 매집봉처럼 뜬 거래량이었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눌러주고 요 자리가 지지 라인이네요. 제가 분석했던 라인도 여기고 여기서 계속 지지가 나오고 오늘도 여기서 슈팅이 나왔습니다. 와, 이 종목도 많이 올라갔네요. 다음으로 상보입니다. 상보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봤을 것 같네요. 요 앞전에서 이게 다음으로 상보입니다. 상보 보시면 요것도 여기 저항대를 그려놨어요. 그리고 저항대 뚫고 위에서 지지받고 슈팅이 나온 걸 보실 수 있어요. 요거는 앞전에 매집 흔적도 많이 보였고 이번에 거래량이 조금 많이 터지면서 올라갔네요. 요거는 뭐 지금 들어가시면 안 되고 좀 눌러줬을 때 잡으셔야겠죠. 그래서 저는 아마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제 타점은 조금 많이 벗어났기 때문에 전 안 들어가고, 요런 종목 뭐 전고 언덕 앞전에 매집이 있고 전고 언덕 돌파하고 위에서 지지받으면 가는 패턴 요거 한번 다음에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홈캐스트입니다. 홈캐스트 요거 오늘 슈팅이 더 나왔네요. 여기 앞전에 거래량이 바닥권에서 터지고 요 바닥권 위에서 조금 지지를 잘 받다가 224일선을 뚫고 다시 한번 올라간 걸 보실 수 있어요. 홈캐스트도 최근에 분석이 나간 거죠. 6월 16일 날 나갔는데 6월 16일이면 여기죠. 이 양봉 떴을 때 나갔는데 아, 이건 눌림목이 안 오고 그냥 바로 올라가 버렸네요. 바로 올라갔습니다. 좀 크게 올라갔습니다. 다음으로 한국선재예요. 한국선재도 보시면은 요 앞전 전고 언덕을 여기서 여기 뚫어 올리고 위쪽에서 조금 지지가 나온 것 같아요. 위에서 좀 지지가 나오고 오늘 또 슈팅이 나왔네요. 오늘 20%, 요봉이 20%네요. 요봉이 20% 갔다 왔고, 여기서 분석이 나갔는데 이렇게 한번 슈팅이 나오고 위에서 지지받고 다시 한번 올라갔습니다. 이거 전고 언덕 뚫어 올린 종목들 좀 무섭긴 하지만 손절 잡고 대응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위험한 자리는 제가 분석은 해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면 요런 종목 잘못 들어갔다가 진짜 한 10%씩 그냥 빠지거든요. 저는 그래서 요런 종목들은 그냥 공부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세 종목은 제가 종가 베팅 관점으로 가지고 와봤어요. 요거는 금방 올라갈 것 같으니까 어떻게 갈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그러면 에스엔유부터 가볼게요. 여기 에스엔유 보시면 에스엔유는 앞전에 많이 분석이 나갔었어요. 그리고 요거 여기서 매집봉이 떴고요. 매집봉이 떴고 여기 지금 저항대로 뚫어 올렸습니다. 전고 저항을 뚫어 올리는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요거는 바로 올라갈 것 같아요. 바로 올라갈 것 같기 때문에 제가 보는 종가 베팅 관점입니다. 이 오스템도 보시면은 제가 앞전에 많이 그려놨죠. 그리고 앞전에 분석이 나갔었고 앞전에 그거는 저항대를 또 뚫어 올렸어요. 요것도 종가 베팅 관점으로 한번 지켜볼게요. 다음으로 SGNG입니다. SGNG 보시면은 여기 거래량이 좀 많이 터졌죠. 요건 매집 흔적으로 볼 수 있고요. 여기 앞전에 요것도 비슷해요. 저항대를 지금 뚫어 올려가지고 종가 베팅 관점으로 한번 어디까지 반등이 나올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이거 바로 올라갈 가능성이 조금 커 보이거든요. 이렇게 지금 삼각수렴 이렇게 비슷하게 나왔죠. 그리고 뚫어 올렸기 때문에 이건 어떻게 갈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오늘 세 종목은 다 종가 베팅 관점인데 요거 한번 관심 종목 넣어보시고 어떻게 갈지 한번 지켜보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